남가주 지역의 폭염이 오늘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한인들은 한동안 육십 도대의 구름낀 날씨가 이어지다 최근 백 도를 넘는 날씨에 정신을 차릴 수 없이 덥다는 반응입니다. 불볕더위 속 엘에이를 김경일 기자가 둘러봤습니다.
LA 지역은 맑은 하늘 아래 강한 햇빛이 사흘째 내리쬐고 있습니다. LA 한인타운 온도계는 오전부터 백일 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기상청이 발표한 오늘 오후 네 시 기준 LA 다운타운의 날씨는 백삼 도를 찍었습니다. LA 다운타운 그랜드 공원의 분수대는 방학을 맞이한 아이들의 차지가 됐습니다.
It's kind of fun. And in the summer, hot, hot. And now, and now we want to go to the beach, but you know, it's too, it's too far.
오늘 더위로 남가주 지역 곳곳에 최고 기온이 경신됐습니다. 천구백이십팔 년 팜스프링 지역의 최고 기온이었던 백십팔 도에서 오늘은 삼 도 더 오른 백이십일 도를 나타내 최고 기록을 경신했고, 버뱅크 지역은 이천팔 년 백육 도에서 이 도 오른 백팔 도까지 치솟았습니다. 오늘 LA 한인타운 거리는 자전거와 달리기를 하며 더위 속 체력 관리에 집중하는 사람도 보이지만 평소보다 걷는 사람이 크게 줄었고 양산을 이용하거나 건물 주변의 그늘을 찾지만 더위를 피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갑자기 그래 더우니까 뭐 나도 정신 못 차리겠는데 뭐 이렇게 더운 줄 몰랐어요.
갑자기 더우니까 너무 더운 것 같아요. 예. 너무.
이거 안 쓰면은 그냥 못 나와요.
가만히 아, 이 앞에 서 있는데도 땀이 막 나고 그냥 뭐 장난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 저기 에어컨도 켜놓고 선풍기도 켜놓고 침대에 대자로 누워 있는 거, 그 생각이 자꾸 상상이 가네요.
타운의 한 냉방기 업체는 전화가 불가능할 정도로 고객들의 문의가 폭주했고 에어컨 설치를 문의하는 사람들의 발길이 이어졌습니다.
어, 갑작스럽게 어, 백 도 이상이 되다 보니까 어, 지금 주문들이 아주 폭주하고 있고 또 이 설치할 수 있는 지금 밀려 있는 것들이 한 십 일, 이십 일 지금 delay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뜨거운 낮 열기로 밤까지 후덥지근한 느낌이 남아있지만 기상청은 내일 십 도가량 기온이 떨어져 더위가 한풀 꺾일 것으로 예보했고 건강관리에 각별히 신경 쓸 것을 당부했습니다. LA18 프라임 뉴스 김경일입니다.